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중국 노동절 연휴가 시작되자마자 마카오 카지노에 중국 관광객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중국인들은 마카오 카지노에서 즐겁게 지냈지만 마카오 카지노에서 일어난 폭력 영상은 인터넷에 화제가 됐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동영상을 보면 여러 명의 남자가 서로를 쫓고 발로 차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비웃으며 이번 대결을 특별한 게임 세션, 카지노에 경기장을 설치하는 것을 강력히 권고한다. 게임 회사에서 격투 경기장으로 성공적으로 탈바꿈했다고 말했습니다. 마카오 경찰국은 오월 일일 오전 한 시 사십오 분경 싸움이 발생했으며 중국 남녀 여덟 명을 체포해 법에 따라 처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용의자 중 한 명은 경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하고 퇴원했다고 전했습니다. 조사 결과 패싸움 사건은 서로 다른 곳에서 온 두 무리의 도박꾼에 의해 발생했는데 처음에는 함께 바카라 도박 테이블에 둘러앉았다가 쌍방이 뱅크에 베팅할지 플레이어에 베팅할지의 문제로 실랑이를 벌이다가 결국 본격적인 싸움으로 번졌습니다. 여러 명의 경비원이 나서서 싸움을 말렸고 현장에 경찰이 도착해 난동을 부린 여덟 명을 체포하고 나서야 조용해졌습니다. 황샤오쩌 마카오 보안국장은 집단 폭행 사건은 마카오 이미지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쳤다며 도박감찰 조정국이 싸움에 연루된 사람들의 마카오 입국을 제한할 것을 권고했다고 말했습니다. 마카오는 이를 중국의 엄격한 규제를 철폐하고 삼 년여 만에 처음으로 중국 관광객의 입국을 허용했으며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매일 십만 명이 넘는 중국 관광객이 마카오로 몰려들고 있다고 언론은 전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해외에서 온화하고 예의 바른 중국인을 보면 십중 팔구는 대만인일 것이다. 그러나 말을 무례하게 하고 공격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중국 사람인 경우가 많다고 말했습니다. 네티즌은 대만인은 기본적으로 중국 전통의 영향을 받아 인의 예지시인의 사상적 가치를 중시하며 온량 공급량, 즉 온화하고 선량하고 어른을 공경하며 검소하고 양보를 미덕으로 삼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중국인은 중공의 다년간의 가악투, 즉 거짓, 사악, 투쟁의 당 문화 세뇌 교육으로 중화민족의 오천년 전통 문명은 벌써 잊혀진 지 오래됐다라고 한탄하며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